필수예제 십 번 마지막 들어가기 전에요. 하나의 정리를 더 배울 거예요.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라는 건데요. 행렬 A가 A, B, C, D로 정의된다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의 A 플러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단위 행렬 E는 항상 영행렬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 케일리 해밀턴이라는 학자가 정리한 거예요. 마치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뭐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과 똑같다. 이것처럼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는 다음과 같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써보면서 익혀볼까요? A제곱에서 A 플러스 D의 A 플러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의 단위행렬 E는 항상 영행렬이다 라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응용하냐면 예제 한번 볼까요? A라는 행렬이 나와 있고요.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를 이용해서 A제곱을 구해보래요. 그럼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에 의해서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 A 플러스 D, A 플러스 에이디 곱한 거요. 마이너스 비씨 곱한 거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 단위행렬 E는 영행렬이다. 다시 정리하면 A제곱, 이게 지금 마이너스 이에이니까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이에이. 여기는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가 되니까요, 플러스 이는 영행렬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A제곱을 구해보래요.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두 배의 A라는 행렬 에다가 단위 행렬 일, 영, 영, 일을 빼주면 된다. 계산하면 분배 먼저 할게요. 그러면 여기 지금 육, 여기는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 됐죠? 분배한 거에서 일, 영, 영, 일을 빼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오, 마이너스 사, 사, 마이너스 삼. 그래서 A제곱의 값을 바로 요렇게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를 이용해서 구해봤습니다. 그러면 개념 확인 구 번이요. 지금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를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여기 들어가는 P와 Q의 값이 여기는요. 뭐가 들어가는 거였죠? 자, 케일리 해밀턴 정리 외운 거를 가지고 피큐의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발전예제 십 번이요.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를 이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마지막 문제고 고일 수학의 마지막 문제죠.
행렬 A가 주어져 있을 때 A, A제곱, A세제곱, 에이 십 제곱까지 다 더한 게 A, B, C, D라고 할 때 A, B, C, D 더한 값을 구하여라. 자, 두 가지 방법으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쉬운 방법 사용하시면 되고 실제로는 두 가지 방법을 다 알고 계시면 좋긴 하겠죠. 첫 번째는요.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에 의한 풀이 방법이에요. 자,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에 의하면요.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의 A 플러스 에이디 마이너스 비씨는 이는 영행렬이다. 요거 알 수 있었죠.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D 서로 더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A 플러스 에이디 곱한 거 마이너스 비씨 곱한 거죠. 그럼 플러스로 바뀌면서 삼. 단위행렬 이는 영행렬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A제곱 얘는 플러스 되겠죠? 플러스 A, 그 다음에 여긴 정리하면 플러스 일 되니까 플러스 이는 영. 여러분 이거 많이 본 형태 아니에요? 어디서 많이 봤었죠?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요거 우리 곱셈 공식 할 때 A 마이너스 B를 만나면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되는 거 기억나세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요거를요 다르게 본다면 A제곱 플러스 에이이 플러스 이제곱이라고 봐도 상관없는 거죠. 맞아요? 요렇게 봐줘도 상관없잖아요. 단위 행렬을 어차피 곱해도 자기 자신 나오니까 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가 얘랑 똑같은 거죠. 그러면 이거 자체가 지금 영 행렬이기 때문에 우리 양변에다가요 A 마이너스 이를 양변에다가 곱해준다고 하면 이 앞에 있는 친구는 얘랑 얘가 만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 될 거예요. 영행렬이랑 무언가를 곱했으면 영행렬 되니까 그럼 결국 알게 되는 건 A 세제곱이요. 이게 넘어가면 이의 세제곱인데 이의 세제곱은 이랑 똑같으니까 아, A 세제곱은 이가 되는구나를 알 수가 있겠어요. 맞습니까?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에 의해서 곱셈 공식으로 유도해서 끌어왔더니 A 세제곱이 이라는 거를 알았어요. 그럼 이 문제는요, 지금 어떻게 바뀌는 거예요? 이 문제를 다시 바꿔주면 지금 문제에서 일부터 십 제곱까지를 다 더하라고 했기 때문에 A 더하기 A제곱 더하기 A 세제곱이 되면 이게 다시 이가 되겠죠. 그러면 A 네제곱 자리예요. 지금 A 네제곱은요, A 세제곱에다가 A를 곱한 건데 A 세제곱이 이니까요. 다시 이렇게 바뀌어서 A가 되는 거 맞아요? 그럼 A의 다섯 제곱은요? A의 다섯 제곱은 다시 앞에 거에다 A를 한번 곱한 거니까 A제곱.
A의 여섯 제곱은요. 앞에 거에다 A를 한번 곱한 거니까 A의 세제곱. 근데 A의 세제곱은 다시 이로 바뀔 수 있죠. 그래서 A 세제곱 자리에는 다시 이를 써주고 A의 일곱 제곱짜리예요. 지금 여기는 일곱 제곱짜리. 일곱 제곱짜리는 앞에 거에다 다시 A를 곱한 거니까 다시 A. 맞아요? 그 다음은 A제곱. 그 다음에 A 세제곱은 다시 이로 바뀌죠. 맞습니까? 지금 여기가 지금 아홉 제곱까지 온 거죠. 마지막 A의 십 제곱은 A로 끝나겠죠. 지금 이게 문제에서 물어본 에이 일부터 에이 십까지 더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아까 위에서 봤던 요 모양이랑 똑같죠. A제곱이랑 A랑 이를 더하면 영행렬이래요. A제곱이랑 A랑 이를 더하면 영행렬이래요. A제곱이랑 A랑 이를 더하면 영행렬이래요. 뭐만 남아요? A만 남아요. 결국 이 장황했던 문제는 A를 구하라는 문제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A, B, C, D는 여기 지금 문제에 주어진 친구들이 되는 거죠. A는 일, B는 마이너스 일, C는 삼, D는 마이너스 이요. 다 더해라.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는요. 더하면 여긴 서로 없어질 거고 상쇄돼서 일입니다. 답에다가 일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되셨나요, 여러분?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본 거고요. 자, 두 번째 방법. 만약에 나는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가 뭔지 모르겠거나 시험을 보려고 하는데 떠오르지가 않는다. 어떻게 풀까요? 판서 한번 지우고 설명해 드릴게요. 그냥 거듭 제곱을 해서 규칙성을 가지고 푸는 거예요. 어차피 십 제곱까지 더하라는 건 분명히 규칙이 있는 문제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출제자가 규칙을 줬을 거기 때문에 규칙을 찾는 겁니다. A제곱부터 하는 거예요. 그러면 A제곱하면 A 두 번 곱하는 거니까 A를 두 번 곱합니다. 그럼 가로, 세로. 그래서 곱해주시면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죠. 지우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이죠. 네. 지우고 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이죠. 지워주고 다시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 플러스 일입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제곱까지 구했는데 아직 규칙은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요. 세제곱 들어가도록 할게요. 세제곱은 A 원래 있는 거에다가 아까 나온 제곱의 결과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렇게요. 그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가로선, 세로선 그어주시고 자, 곱하겠습니다. 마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일이죠.
일, 마이너스 일, 영 지워주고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 영 지워주고 삼, 마이너스 일. 네, 됐죠. A 세제곱에서 단위 행렬 나왔습니다. 그럼 A 세제곱에서 단위 행렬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 풀어주시면 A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단위 행렬 이렇게 바뀌죠. 그럼 A의 사 차는 앞에 있는 이에다가 A를 곱한 거니까 다시 또 A, 그 다음 건 A 제곱, 다시 또 A 곱하면은 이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반복돼서 이 세트가 세 번 나오고 마지막 A 십 제곱은 A로 바뀌는 거였죠. 맞습니까? 그럼 여기까지 오셨고 얘는 이 똑같이 생긴 묶음이 세 개가 있고 A가 있는 상황이에요. 그럼 삼의 A제곱 플러스 A 플러스 이의 A를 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이거는 직접 해보셔야 돼요. 우리가 아까 A제곱 구했죠. 그리고 A도 알고 E도 아니까 A제곱은 여기 있죠. 마이너스 이, 일, 마이너스 삼, 일. A제곱이랑 A는 문제 나와 있죠. 일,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이. 단위 행렬은 일, 영, 영, 일. 일일이 해보시면 첫 번째는요. 마이너스 이, 일, 일 더하니까 영. 두 번째는요. 일, 마이너스 일, 영 더하니까 영. 마이너스 삼, 삼, 영 더하니까 영. 일, 마이너스 이, 일 더하니까 영. 그래서 영행렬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서 아, 이게 영행렬이네 구해주면 결국 A만 남아서 아까랑 똑같이 일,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이가 A, B, C, D입니다. 라고 놓고 푸셔도 답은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도 알고 계시고 혹시 그게 긴장되거나 기억이 잘 안 나서 못 풀 경우에는 이렇게 규칙성을 가지고 푸는 방법도 알고 계셔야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학년 일 학기 수학 행렬까지 해서 마지막 단원 다 마쳤고요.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잘 정리하신 후에 이 학기 수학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